자, 오늘 여기 말씀 보면 인간의 연약함에 관하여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 그래서 자꾸 넘어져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저는 준비하면서 찬송이 자꾸 떠오르죠. 오늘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이 세상은 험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인간인지. 그래서 자꾸 험한 세상 앞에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넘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왜 넘어지나? 내가 넘어지는 이유가 있어요. 자기가 넘어지는 이유를 이제 한번 쭉 살펴보세요. 왜 넘어질까? 그때마다 넘어지는 이유가 있어요. 오늘 이 창세기 이십 장의 사건은 창세기 십이 장의 사건과 똑같은 사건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왕에게 빼앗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죽을 뻔한 자리에서 죽지 않고 살아나죠. 그럼 자기 누이라고 말한 이 아내는 어떻게 되겠어요? 끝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주셔요. 또 하나님께서 그 과정 속에서 그를 나오게 하고 재물도 허락하십니다. 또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호되게 꾸짖습니다. 내가 왜 이런 짓을 했느냐 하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십이 장과 이십 장 똑같은 내용, 똑같은 거짓말이에요. 똑같은 위기와 어려움 속에 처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이 사라를 내 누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거짓말의 이 거짓말의 반복성, 왜 그럴까? 위험하다고, 내가 위태하다고, 그래서 자꾸 거짓말해서 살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인간의 연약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정말 믿음의 조상이에요. 하나님의 약속받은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마. 하나님께서 말씀 주셨어요. 언약하시고 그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이제 하나님께서 엄청난 일들을 허락하셨죠. 어제 맨 마지막 절에 뭐라 하겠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브라함을 생각해 주시는 하나님.
야, 내가 이렇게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하나님은 나를 생각하셔. 하나님은 나를 생각하셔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어. 하나님 나를 생각하셔서 이 어려운 위기를 모면해 주셨어 하는 것을 알고 살아야 되는데 순간적인 위기 앞에서 그것이 싹 없어진다는 거예요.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죄를 짓는 그런 연약한 모습. 자, 이런 연약한 모습이 왜 일어날까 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첫째는 이 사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깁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이제 지역에서 또 나와서 옮깁니다. 아, 일 절 보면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서 가데스와 술 사이에 그랄에 거주하며, 그랄이란 땅에서 거주하게 되는데, 그 땅에 가서도 이제 이 사방 지방 사람들이 왕이 이제 우리를 해하면 어쩌나 하면서 두려워했다고 하는 것이죠. 여기 보면 십일 절에 보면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왕이 아브라함에게 물었어요. 너 무슨 뜻으로 내 아내를 이제 누이라고 하고 나에게 이렇게 보냈느냐 하니까 십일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까 봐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나는 너의 방패라. 아브라함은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라. 너의 큰 도울 힘이라 말씀하셨는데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잃어버려요. 눈앞에 나타나는 현상, 그것만 보고 두려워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이 두려움이 언제 올까? 하나님이 내게서 사라질 때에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사람을 보고 현실 보고 문제 보고 내 앞에 닥친 이 환난만을 볼 때에 두려워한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사람과 환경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풍랑을 헤쳐 이겨나갈 수 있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주님을 딱 볼 때에 주님 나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그러면서 주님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조금 몇 발자국 하다가 이제 풍랑을 봅니다. 부는 이 물결을 봅니다. 그것 보다가 다시 그냥 쑥 밑으로 빠져 죽어가는, 빠져들어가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
사람을 볼 때에, 환경을 볼 때에 자꾸 빠져들어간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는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위대한 그런 모습은 사람 바라보는 거 아닙니다. 환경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 바라볼 때에 모든 것 이길 수 있고 또 거친 풍랑을 헤치고 나갈 수 있는 위대한 그런 신앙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왜 자꾸 연약해지냐? 내가 위대한 하나님을 경험했는데 그 경험한 그 하나님을 이제 놓아버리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 찾는 구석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려운 문제 있을 때에 그때마다 그래, 하나님은 나를 도우셨지. 그래, 그때 하나님 나를 일으켜 주셨지. 그래, 그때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 주셨지 하면서 하나님을 붙잡은 기록이 하나도 없어요. 어제 어마어마한 사건들이 막 벌어지지 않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을 치시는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롯의 가정들을 구원하시는 모습을 보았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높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그랄 지방에 왔을 때에 아브라함이 늘 하던 것이 뭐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거주할 때마다, 새로운 곳에 갈 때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여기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는 기록이 하나도 없어요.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의지하던 아브라함이었는데 하나님 앞에 묻고 의지했다는 기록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기를 만날 때에 그 신앙의 모습을 알 수 있는데 위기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물어보지 않았어요. 또 새로운 곳에 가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지 않았어요. 그럴 때 신앙의 위기가 오고 그것을 헤쳐나가지 못하는 인간의 연약함을 보게 되지요. 오늘 우리도 물론 인간은 연약하다 하는 것을 깨닫지만 우리도 함께 같이 넘어지고 하나님 어떨 수가 없잖아요. 인간은 연약하잖아요. 자꾸 핑계대지 말고 우리가 아브라함의 연약함을 보면서 그래, 위기 속에서 어떤 문제가 와도 나는 넘어지지 말아야지. 두 손을 불끈 쥐고 연약해지지 않는 그런 진정한 신앙의 사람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이 연약한 인간 참 불쌍하잖아요. 하나님 보실 때에. 지금 아브라함으로는 이 문제를 헤쳐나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미 자기 아내 사래를 이제 누이라고 줘버렸고, 이 상황에서 자기를 도와줄 자기 편은 하나도 없고, 남의 땅에 와서 지금 어떡할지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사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전체적으로 보면 깨닫지만, 아하, 나는 비록 인간인지라 연약하고 넘어지지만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렇게 개입하시고 도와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또 한 번 깨달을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나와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역사. 자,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삼 절. 다 같이 삼 절 시작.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하나님이 바로 사건에 개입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예, 아, 이 사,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사람을 보내어서 사라를 데려갔어요. 데려갔어요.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급한 거예요. 데려갔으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 줄 우리는 뻔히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제 현몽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셨어요. 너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어. 이 여인은 남편이 있는 여인이야. 깜짝 놀라죠. 누이락에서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나는 이 여인에게 아직 손대지 않았습니다. 내가 깨끗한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육 절 말씀 봅니다. 육 절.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너 그 여인에게 손대지 마, 범죄하지 마, 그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마. 그래요. 또 칠 절 말씀, 칠 절 다 같이 봅니다. 칠 절 시작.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리라. 하나님께서 너 어째 이런 일이 하야 해? 내가 그 아내 돌려보내. 그는 선지자야. 그는 너를 위하여 기도할 사람이야. 그가 너를, 너의 가정을 살려줄 사람이야. 그런데 내가 만일 돌려보내지 않으면 너와 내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으리라. 얼마나 강조해요. 앞에서는 죽으리라 그랬는데 이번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너뿐만 아니라 너의 가정 전체가 다 반드시 죽으리라. 세 번씩이나 그냥 확약을 딱 화살을 꽂을 때에 이 아비멜렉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막 잠이 그냥 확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종들을 다 불렀습니다. 내가 이런 꿈을 꿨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종들이 막 다 두려워하는 거예요. 두 번씩이나 죽을 것이다. 다 죽을 것이다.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빨리 돌려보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왜 이런 일을 해서 내가 큰 죄악에 빠질 뻔했느냐 하면서 그를 얘기할 때 아브라함이 자신의 실수를 고백하죠. 내가 두려워해서 그랬습니다. 내가 당신이 나를 죽일까 봐, 이 땅 사람들이 나를 해할까 봐 내가 두려워해서 그랬습니다. 고백을 해요. 그럴 때에 아비멜렉이 돌려보냅니다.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이제 모든 것을 그에게 주는 거죠. 십오 절 말씀 보면 십오 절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야, 이거 다 내 땅이야. 근데 네가 원하는 땅이 있으면 거기 가서 살아. 거기 가서 거주해. 영주권 주는 거야, 영주권. 그 다음에 은 천 개, 십육 절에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내 아버에게 주어라. 이제 내 일이 다 해결됐다 하면서 은과 함께 그를 그 땅에서 살 수 있도록 보내주는 이것을 보게 됩니다. 후한 대접을 받잖아요. 그리고 또 아브라함이 이 대접받는 거 살아난 것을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아비멜렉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봐요. 십칠 절, 십칠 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 다 다 놓으셨어요. 이제 죽을 지경 앞에 놓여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들으셔서 태문을 열어주십니다. 출산하게 하십니다. 가정이 살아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정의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얼마나 극진히 생각하겠어요. 너 그 땅에 있는 사람들 건드리지 마. 손도 대지 마. 필요한 것 있으면 지원해줘. 얼마나 극진히 대접하고 이렇게 했겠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십 장의 사건을 보면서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요.
사람이 높이 올라갈 때에 조심해라. 기도의 응답이 그냥 막 기도만 하면 응답되고, 하나님께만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끈질기게 간구할 때 다 들어주신 하나님. 그 정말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어 역사하셔 그런다고 기고만장하지 마라 이거예요. 끝까지 우리는 겸손하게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아브라함이 기도줄 약해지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문제가 있을 때 엎드리지 않는 사건 속에서 이런 어려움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가는 데마다 제단 쌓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었는데 그런 모습이 없었어요. 상황은 자꾸 바뀝니다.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그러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또 기도한다고 해서 이제 다 됐다고 교만하지 말고 항상 인간 앞에는 어려움이 있다 하는 것을 알고 겸손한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이다. 두 번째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거짓말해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을 주고 있죠. 똑같은 상황이 두 번이나 생겼어요. 십이 장에서도 누이를 거짓말, 이십 장에서도 거짓말, 다 거짓말하다가 이 된통 얻어맞는 그런 사건을 보게 되지요. 역사는 이제 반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계속 보는 것이, 그래 인간의 연약하구나, 그래 아브라함도 넘어지는구나, 아브라함도 거짓말했구나, 그러다가 한번 그냥 큰 어려움을 당했구나, 그래 나는 거짓말하지 말아야지, 이거예요. 사사기 말씀 보세요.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잖아요. 매를 맞았잖아요. 회개하잖아요. 하나님 용서하시는 거예요. 또 올라갔다가 또 살만하면 또 거짓말하죠. 얻어맞지요. 회개하죠. 또 올라가죠. 이 사이클이 계속되는 거예요. 약순환, 이런 사이클 우리는 보면서 그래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언제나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인간은 연약하잖아요. 핑계대지 않도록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를 내가 보았노라고 인정해주는 그런 은혜 있는 삶, 그런 축복된 삶이 여러분 삶 속에 날마다 계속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